예, 저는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전주시 지회장 전영배입니다. 오늘 우리 대한노인회 전주시와 보건복지부에서 봉사활동을 하시는 정인 스님과 저희가 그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. 그 이유는 고령화 시대의 인생은 마지막으로 저희들이 한 번은 이 세상을 버리고 승천하게 되는데, 거기에 사전 준비를 위해서 저희가 필요한 것이 수의라는 옷이 있는데, 아직도 어려운 그 가정에 계신 분들은 그런 수의를 준비를 못한 분이 계십니다. 오늘 이와 같은 그 봉사협의회가 협약을 맺어서 저희 대한노인회 필요한 분들한테 백만 원 내지 팔십사만 원 가는 수의를 약 사십만 원 가격으로 특혜를 준다고 해서 저도 흔쾌히 이 협약에 응했고, 또 우리 분회 삼십오 개동 전주시 임원님들도 쾌히 승낙을 해서 이 협약을 하게 된 겁니다. 실질적으로 오늘 이 현물을 수의를 보니까 저 자신도 여든두 살 먹은 인생을 살고 있지만 언젠가는 마지막으로 저 수의를 입고 가야겠는데 저도 한 벌 준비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뜻을 같이 하신 분들은 이런 좋은 혜택이 있을 때 한번 우리 함께하는 이런 수의 사업도 우리가 전주시 지회에서 한번 활성화를 했으면 좋다는 뜻으로 각 삼십오 개동 분회장님을 모시고 의견을 오늘 합의를 해서 이 사업도 한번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었다는 뜻을 말씀을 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한국노인복지회 전주시지부 부지부장을 맡고 있는 정종일입니다. 또한 오늘 우리 저 전주시 대한노인회와 이런 협약관계를 맺는 관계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또한 제가 또 하고 있는 일이 한국장애장미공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 오늘 이 기회를 만들어 어, 내년 돌아온 공달에 우리 어르신들에게 어, 마지막 가시는 길에 저렴한 가격으로 옷 한 벌 준비하시라고 오늘 이렇게 수의를 준비해서 대한노인회와 이렇게 협약관계를 맺었는데요. 추후 어, 이것뿐만이 아니고 우리 어르신들이 하고자 하는 봉사가 있으면 최선 일선에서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돕겠습니다. 오늘 이 정말 축하드리는 자리에 또 이 자리에 이렇게 쓰게 된 걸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